이슬비묵상 2019년 3월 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라는 말씀으로 느헤미야 5장 6절에서 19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는 가난한 사람의 삶이 망가지는 그 현실을 해결하기 위해 부유한 사람들에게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는 총독으로서 가진 권리를 포기하며 본을 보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웃의 가난을 염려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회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어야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서 이웃의 가난을 외면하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가난에 허덕이며 삶이 쓰러지는 이웃을 일으키십시오. 위기에 처한 공동체를 지키는 것은 삶입니다. 가난한 백성의 삶을 붙들기 위해 권리를 내려놓고 이익 추구를 멈춘 느헤미야의 삶이 분열 위기에서 공동체를 건져냈습니다. 이래라 저래라 말하긴 쉽지만 이렇게 저렇게 실천하는 건 어렵습니다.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힘은 말을 뒤따르는 삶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웃의 결핍을 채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